쳇바퀴 돌듯 매일 똑같은 주부들의 일상. 그녀들의 지루한 생활 속의 유일한 낙은 바로 드라마. 로망이자 일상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. 드라마 속 낭만을 찾아 떠나는 주부들의 일상 탈출을 지금 만나본다. 자신만의 비법으로 일상 탈출을 한다는 주부가 있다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주부 강희 씨의 첫 번째 일과는 아이들 학교 보내기.
갔다 나영이.
이제 뭐 하세요?
이제 청소하고 빨래하고.
아이들이 학교를 간 후 텅 빈 집안을 청소하고 빨래를 하는 등 여느 주부들과 다르지 않은 모습인 그녀. 하지만 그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는데. 그녀가 하루 중 가장 기다리는 시간, 바로 드라마 방송 시간.
드라마 속에 나오는 멋진 집이라든지 예쁜 가구들 많이 부럽죠.
반짝반짝 별이 이보다 빛날 소냐? 드라마 시청 후 갑자기 외출 준비를 하는 강희 씨.
갑자기 화장을 하세요?
황금 같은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요.
곱게 화장을 마친 후 어디론가 급히 발길을 옮기는데, 아니 도대체 어디를 가는 거야? 오래된 골동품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예술작품인 것 같기도 하고, 이 물건들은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?
인도네시아 티크목을 소재로 한 배 모양의 소파랑 테이블인데요.
아니 이것들이 다 가구라는 말씀? 다양한 세계 인테리어 소품들의 향연이 펼쳐진 이곳은 부천에 위치한 한 가구 갤러리. 최근 남녀노소가 이곳을 즐겨 찾는다는데,
앤틱한 분위기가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중세로 돌아간 느낌? 네.
남다른 자태를 뽐내는 가구들의 매력에 푹 빠진 강희 씨.
편안해 보이죠?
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잠은 집에서 자야죠. 한참 동안 갤러리를 헤매던 그녀의 발길을 사로잡은 곳.
이 테이블이 천사의 선택에 나왔던 테이블이거든요.
이곳에 진열된 가구들 중 눈에 익은 물건이 있다 했더니 아하, 인기 드라마 속 소품들이란다. 이곳의 또 다른 재미, 드라마 속 소품들을 찾아라. 평소 좋아했던 드라마 속 소품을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하다는데, 여기서 잠깐 드라마 속 숨은 소품 찾기. 지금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스타트! 무심코 지나쳤고 종영 후 잊혀졌던 드라마 속 장면들. 이제는 작은 소품만 봐도 새록새록 떠오르겠죠? 하루 종일 가구만 보기에는 시간이 아깝다고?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라고. 이곳에서는 쇼핑뿐만 아니라 공연 문화도 볼 수 있다.
재밌게 웃어주시고 같이 공감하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좀 친숙하고 뭔가 더 편안했던 것 같아요. 네.
이때 한쪽에 줄지어 있는 사람들. 아하, 카페군요.
요새 사회적으로 나눔 문화나 기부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.
기부문화 정착을 위한 카페? 자신이 기부하고 싶은 금액을 넣고 음료를 받아갈 수 있지만 이것도 선택사항.
아이스 카페라떼.
마키아토 아이스로 주세요.
카페라떼 주세요. 네.
갤러리를 찾는 손님들을 위한 배려라는데 소중한 정성을 모아 좋은 일에 쓰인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까? 원 없이 쇼핑도 하고 커피도 마셨겠다. 이제 집에 가야지. 아니 그런데 그녀가 향한 곳은 갤러리 한켠에 마련된 미술품 전시장. 쇼핑도 하고 공연도 보고 평소 보기 힘든 미술품 감상까지. 이거야말로 뻥 먹고 알 먹기? 이제 슬슬 집으로 귀가해야 할 시간. 빈손으로 가기 살짝 아쉬운 듯 취향과 주머니 사정을 고려한 추천 소품을 선택.
네, 나왔습니다.
집으로 직접 배달된 소품. 드라마 속의 소품이 우리 집에 두근두근 기대되는데.
스탠드 조립하려면 힘든데 직접 이렇게 와서 다 조립해주고 너무 좋아요.
드디어 완성! 드라마 속의 장면이 현실이 된 순간. 아, 여자라서 행복해요. 평범했던 거실이 드라마 속 한 장면으로 변신! 평범하지만 아주 특별한 일상 탈출로 당신도 이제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다. 어느덧 성큼 다가온 낭만의 계절 가을. 드라마 속의 낭만을 현실 속에서도 즐겨보는 건 어떨까?